예, 그 통합진보당의 이제 후신격으로 불리는 정당이 진보당인데요. 진보당이 민주당 위성정당 당선권 비례후보 3명을 배정을 받았습니다. 그 성함이 장진숙, 전종덕, 손솔. 세 분 다 여성이세요. 이분들 좀 아세요?
전혀 모릅니다.
네.
<laughs>
근데 이분들은 그러면 이 경기동부 뭐 이제 그냥 진보당이라고 표현을 하죠. 진보당에서 왜 이분들을 이렇게 앞세웠을까요?
근데 뭐 지난 통진당 사건이 있었을 때 저도 당시에도 그런 글을 썼었는데, 저는 이석기 씨가 그 비례대표 국회의원이었나요? 그때 나간 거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겁을 상실했구나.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석기라는 존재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수장인데 그 기본적인 NL의 활동 원칙에서는 절대 수장을 안 내밀거든요. 심지어는 총학생회장도 조직 핵심은 안 나가고 그냥 어차피 잡혀갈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냥 한 중간급 간부들이나 이렇게 내세우고 조금 충성스러운 돌쇠들이나 내보내지 진짜 머리 쓸 사람들은 안 내보내는 거거든요. 근데 왜 갑자기 이석기를 비례대표까지 시켰을까 생각해보면 겁을 상실했던 것 같아요. 자기들이 어떤 결정적 시기가 왔다고 막 생각을 했던 것 같고, 당시에 그래서 무슨 아로 총 집회가 있었다고 하잖아요. 그것도 정말 이해가 안 됐거든요.
발전소 막 폭파하자 막 뭐 이런 얘기 나왔었잖아요.
예, 예. 지하 조직이 한 대 번 총회를 연다는 것도 상상이 안 되는 일인데 거기다가 거기서 그런 민감한 이야기를 하고 뭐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막 그러고 나서 지금 깨달은 게 있지 않을까. <laughs> 그냥 제가 추측하자면. 그래서 이제 지도부급들은 안 내세우고 뭐 이렇게 갈아치울 수 있는 사람들 이렇게 집어넣지 않을까. 그러면서 예전에 총학생이나 내밀듯이 충성스러운 돌쇠 <laughs> 이런 형태가 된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정도로 평가를 했어요.
그럼 지금도 이석기 전 의원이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진보당.
뭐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NL의 스타일은 절대 뭔가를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특히나 뭐 이석기 씨 같은 경우는
그럼 리더가 이제 비선의 리더가 바뀌거나 이러지는 않나 보네요. 잘 바뀌진 않나 보네요.
그분들한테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laughs> 근데 기본적인 어떤 조직 체계나 이런 건 얼마든지 다시 복원하면서, 뭐 저희가 항상 단선연계 복선포치했던 게 아래 조직이 무너져도 또 만들어지고 또 만들어진 게 그 지하 조직의 성이기 때문에 그들은 뭐 끊임없이 유지되고 만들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사실 그 조직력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대단한 게 제가 사는 동네가 이제 중구인데 그 진보당 후보가 아마 나오시나 봐요. 아마 나오시나 본데 아 진짜 청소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지역 청소를 정말 그 집게 들고 한 20명 정도 되는 분들이 하는데 그 진보당의 존재를 잘 모르는 분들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그런 조직력이 점조직으로 있기 때문에 사실은 계속 유지된다고도 볼 수 있겠죠. 아무래도.
네네. 끈끈하고 거기다가 이제 그들이 통신당을 일종의 먹는 과정을 보면 사실은 NL은 그 노조 쪽이 약했거든요. 근데 노조 쪽에서도 약한 고리 이런 데 치고 들어 운수라든지 뭐 택배라든지 그런 식으로 들어가고 쉽게 건설이라든지 이런 데 들어가서 장악을 하고 이제 어떤 표를 어떻게 모아가지고 위원장이 돼야 되는지 이 과정도 너무 잘 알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도 어떤 그런 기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크게 달라진 점이 없죠.
그건 어떻게 보면 지금 양당이 좀 배워야 될 일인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아까 말씀하신 막 노인정 가서 봉사활동하면서 선거운동하고 이런 것들이.
예. 손도 깎아드리는 거야?
예.
<laughs> 그렇죠. 근데 최근에 그 더불어민주연합에서 시민단체 후보라고 해서 또 네 분이 뽑혔는데 그중에 이제 두 분이 전지혜 씨, 정영희 씨입니다. 한 분은 이제 농민운동가시고 한 분은 이제 금융정의연대 활동을 하셨는데 그 전에 아마 이제 서울과학기술대에서 뭐 총학생회장, 부총학생회장 결의안을 하셨나 봐요.
결의 하나.
이분들은 사퇴를 하셨어요. 이분들은 아세요? 이분들도 아세요?
아, 잘 모릅니다, 요즘 분들은.
모르세요? 네. 이분들도 경기동부와 연관된 분들입니까?
뭐 잘은 모르겠고 어쨌든 범 NL 안에서 무슨 뭐 흔히 말하는 인천연합이니 무슨 부울경이니 뭐 이런 식으로 다 됐는데 뭐 범 NL 쪽일 거고 지금은 무슨 경기동부니 이런 구상은 개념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이제 정의당은 이제 PD계열 중심으로 남아있다가 이제 완전히 무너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진보당이 말 그대로 어떤 진보 정당을 표현하고 저는 별로 쉽지 않아가지고 다른 대체 용어가 좀 별로 생각이 안 나는데 어떤 그런 좌파 정당의 어떤 대표격으로서 이제 자기들이 자리 잡으려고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분들이 이제 사퇴를 결국 민주당이 요구를 했기 때문에 사퇴를 한 거잖아요. 그럼 민주당에서도 이에 대한 어떤 문제의식을 갖고 있다는 방증을 보이거든요.
기본적인 그래도 자기들은 상식은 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지금은 개혁신당에 있지만 민주당 출신의 이원욱 의원 같이 같은 당에서 활동하고 계신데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네.
경기동부연합 등 이념 세력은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을 숙주로 성남시 경기도를 지나 이제는 국회까지 진출을 시도하고 있다. 이게 정말 사실입니까?
뭐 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거기에 대해서는 약간 양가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데, 일단은 전반적으로 민주당이라든지 또 이재명 대표라든지 어떤 북한이라든지 NL 세력 이런 걸 대하는 게 굉장히 나이브한 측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뭐 하면 얼마나 하겠어. 그리고 뭐 북한에서 다 열어놓더라도 설마 남한이 뭐 북한에 먹히겠어. 저도 거기에 일면 동의하는 측면이 있어요. 오히려 그냥 확 열어가지고 그냥 사상전으로 이겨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그래도 우린 지지 않을 거라고는 자신감은 있는데, 그게 또 한편으로는 흔히 너무 나이브해가지고 그들을 우습게 보다가 또 당하는 측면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측면을 잘 봐야 될 것 같은데, 뭐 하여간 지금은 많은 다 쓰러져서 없어질 것 같은 통진당 세력이 이번 총선을 계기로 부활할 것 같은 조짐이 거의 분명하니까 걱정스러운 지점입니다.
부활한다면 결국 이제 원내 의석을 배출한다 이 말씀이신가요?
최소한 한 N7석은 지금 배출할 것 같다는 느낌이니까.
아, 17석까지요?
네, 네. 일단은 지역구에서 민주당하고 단일화한 게 있고, 그다음에 자기들이 지분으로 원천적으로 확보한 게 있고, 이제 박스거래 실패를 했겠지만 <laughs> 또 어떻게 나중에 꼭꼭 숨겨서 당선시킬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근데 네. 아, 네. 네. <laughs> 근데 이제 경기동부 혹 뭐 경기동부라는 표현 안 쓰고 이제 그 이른바 구통진당의 입장에서 나름 변호를 제가 대신 해보자면, 아니 그렇게 해서 구통진당도 사실은 진보 세력 중에 하나로서 복지 정책이라든 이런 데서는 뭐 굉장히 전향적인 정책을 많이 내잖아요. 그러면 그런 역할을 국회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냐, 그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변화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무슨 뭐 진보적인 정책을 낼 사람들이 아니니까요.
네.
그 통진당에 있을 때도 뭐 특별히 진보적인 정책을 내는 것도 없고, 특히나 NL 같은 경우는 뭐 노동인권이라든지 무슨 젠더 문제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게 뭐 환경 문제나 이런 건 그냥 부차적인 문제고, 그들은 역시나 핵심은 반미자주의이기 때문에 좀 더 뭐 앞으로도 계속 그런 데 집중을 할 것 같고,
네. 네. 주로 PD 쪽이 그럼 진보적 의제들을 많이 던져왔던 거죠.
그런 건 사실이죠.
네. 근데 이게 저는 좀 2030 세대로 내려가면은 그래도 그렇게 영향력을 못 끼칠 것 같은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도 이제 쭉 뭐 설문조사, 여론조사 이런 걸 보면은 2000년대만 해도 막 중국 시장도 개방하고 이러면서 중국에 대한 20대들의 우호도는 되게 높았는데 반미 정서는 좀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완전 반대가 돼가지고 공산권 국가에 대한 반감은 되게 큰데 또 이제 미국이나 이런 데는 되게 우호적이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NL이 그래도 이제 2030에 침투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뭐 그러니까 지금 시기가 참 묘한 시기죠. 왜냐하면 중러하고 어떤 그러니까 북중러가 삼각 트라이앵글을 만들고 있고, 그다음 어떤 미국을 중심으로 한 자유세계의 어떤 대립 구도가 또 만들어지고 있고, 뭔가 한편으로는 제2의 냉전이라고도 하고, 뭔가 세계 질서가 새로 재편되는 흐름에서 이런 한국에서 어떤 아주 낡은 구 NL 세대들이 다시 재발해서 어떤 반미적인 것들을 더 뭐 선동을 하고, 그리고 미국에서 아마 또 혹시나 트럼프 정권이 들어서면 또 어떤 전 세계적인 어떤 미국이 리더십을 형성하지 못하는 이런 시기가 올 건데, 이런 거가 맞물려지면 참 우리나라가 어떤 나름대로 외교적인 가닥에서는 길을 잡아가려고 하는 측면들이 또 기조가 흔들리지 않을까 하는 측면에서 걱정스러운 점이 좀 있죠.
근데 저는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좀 의아한 게, 성남시장 그때는 뭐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조직력의 필요도 있고 본인이 이제 일종의 변방장수로서 혈혈단신으로 성남에서 선거에 나가려면 경기동부 힘이 필요했을 것 같은데, 지금은 뭐 심지어는 대주주라는 표현까지 듣는 민주당의 핵심 뭐 좀 삐딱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뭐 수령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굳이 이런 숙주라는 비판까지 들으면서 이들과 손을 잡을 이유가 있습니까?
근데 이제 그것도 이번 총선과 관련해서 꽤 긴 이야기가 될 건데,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그냥 저는 약간 좀 시니컬하게 이야기하자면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의 승리를 바라지 않는 것 같아요. 결국 이재명의 승리를 바라는 거고 자신이 사법처리를 받지 않기 위해서는 무슨 일이든 하겠다는 거였는데, 이제 그 비례대표 선거제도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그 결정이 굉장히 늦어졌는데, 아마 본인은 그냥 병립형으로 간다든지 해가지고 본인이 비례까지도 다 공천을 주고 다 지고 싶은 게 최상의 그림이었을 텐데, 그렇게 하자니 이게 쉽지 않은 길이고, 그렇다고 해서 저쪽을 완전히 쳐내자니 이게 반 이재명 쪽으로 돌아서면 굉장히 또 난감해지기 때문에 일정 정도 그냥 숨통을 열어주고 그쪽은 지분을 인정해주고 자신의 어떤 권위를 보장받는 측면으로 그런 어떤 뭐 실제 만나서 했던 정치적 타협은 아니더라도 지금 그런 합의점이 만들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입니다.
근데 저는 진보당이 민주당의 영향력을 크게 끼치긴 좀 어렵겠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재명 대표가 신념형 인물이 아니잖아요. 그냥 본인 <laughs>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인물인데, 예, 실용주의자잖아요.
좋게 표현하시죠. 실용형 인물. 예, 예.
<laughs> 실용주의자. 그러니까 이제 이번 이 진보당, 아니 비례, 연합비례 사태에서도 그냥 문제되니까 바로 두 명 쳐냈잖아요. 이렇게 이제 만약에 이 의정 활동을 하면서 진보당이 좀 문제가 되겠다 싶으면 다시 또 결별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근데 저는 뭐 약간 다른 이야기입니다만 저는 이재명 대표는 실용주의자라고도 안 보고 그냥 이기주의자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뭐든지 할 수 있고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는 뭐든지 할 수 있는, 역대 우리나라에 그런 대통령 몇 명 있었잖아요. <laughs> 대통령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별걸 다 했던 뭐 그 어떤 그런 권력욕의 가장 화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 너무 반 이재명이고 너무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나쁘게 이야기하지 않느냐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도 하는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특별히 뭐 타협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laughs> 그렇게 바라보고 싶고, 저는 뭐 지금까지 보여준 이재명 대표의 살아온 삶의 궤적이 계속 그래왔고 정책 궤적이 그래왔으니까, 그래서 참 그래서 그 신동아에도 한번 그래서 문제적 인물 이재명이라는 식으로 표현을 했던 것 같은데, 이 문제적 인물을 우리 정치에서 어떻게 처리를 하고 해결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 이 트럼프의 처리에 따라서 미국 정치나 국제정세 요동을 쳤듯이 이것도 또 우리의 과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요새 이제 공천이 좀 마무리 거의 된 시점인데요. 궁금한 건, 22대 국회는 어떤 모습일까 상상을 해보면, 지금 아마 21대 국회보다는 좀 더 급진화되는 느낌이 있을 것 같다. 급진화되는 성향이 있을 것 같다는 좀 우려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 특히나 이제 한총련 세대가 전대협 세대에 비해서는 좀 주변화 급진화되다 보니 그런 사람들이 뭐 그 사람들 일부가 국회의원 되는 것도 그렇지만 그 사람들의 어떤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국회 주변에 포진하게 되는 거잖아요. 뭐 국회 보좌진이 됐건 무엇이 됐건. 이런 전망이 제가 너무 걱정이 큰 겁니까?
뭐 이해되는 측면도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우리 국민들 뭐 일반적으로 현명하고 우리가 뭐 지금 걱정할 만한 사상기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특히나 말씀하셨듯이 2030들 같은 경우는 20대 같은 경우는 기존과 다르게 어떤 민족주의 성향도 굉장히 약하고 또 올바른 사고를 할 줄 알고 뭐 저는 반중 정서 자체가 좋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하여간 중국에 대해서도 명확히 볼 건 보고 인권 문제도 볼 건 보고 특히 북한에 대해서도 또 할 말은 하고 뭐 통일 문제에 대한 어떤 낭만적인 생각도 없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다듬어 나가면 좋은 방향으로 갈 거라고 확신을 하는데 이제 저처럼 정치 현실에 있는 사람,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좀 더 좀 잘해서 어떤 좀 더 건전한 세력이 자라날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해주는 게 맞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여기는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는 뭐 통합정부를 만들겠다 어쩐다고 했는데 전혀 통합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고 이번 총선은 끝나고 압도적 뭔가를 만들어 가지고 하려고 생각을 하시나 본데 저는 <laughs> 그렇게 될 거라고 보지 않고 결국에는 총선 이후로도 그 과제는 꽤 필요할 것 같고 그래서 뭐 이재명도 문제적 인물이었지만 사실 윤석열 대통령도 굉장히 문제적 인물의 정치인이기 때문에 이 두 문제적 인물의 정치인을 극복하고 새로운 시대로 나가는 게 새로운 정치의 방향점이 아닐까라는.
갑자기 또 개혁신당 대변인으로 또
개혁신당에
예, 그래서 기승전 개혁신당을 하고 있습니다.
돌아오셨어요. <laughs> 예. 아, 굉장히 정신이 다 드셨어요.
네. <laughs>
예. 아니, 그때 이 자리에 한 두 달 전에 우리 또 개인적으로 아시는 민경우 선생님이 나오셨습니다. 우리 민경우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최근에 글로 쓰셨더라고요. 2024년 총선에서 진보당이 원내 진출을 하게 된다면 그것은 2012년 이석기 사태의 재현이다. 이것도 약간 과장이라고 보시겠네요.
저는 뭐 너무 우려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경계를 하고 지적을 하고 꾸준히 국민들 앞에 말은 해야겠지만 뭐 한 7, 8석으로 우리나라가 흔들릴 것 같지는 않고 통진당만 해도 그때 13석인가 됐던 걸로 아는데 뭐 잘 결국에는 기본은 저는 사상전이지 그들을 막 물리적으로 누르려고 해서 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자리도 소중한 것 같고 꾸준히 그분들이 어떤 분들이 이야기를 해주고 또 팩트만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말씀 반복됐듯이 현명한 특히나 젊은 세대들은 다 이해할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제 30, 40대 같은 경우는 과거의 어떤 NL적인 경향, 40, 50대들은 저 같은 세대는 많이 남아 있어서 뭐 과거에 또 친구들이기도 하다 보니까 그런 걸 또 아직도 이념적으로 그런 낭만이 남아있고 이런 경향도 있는데 그것도 나이를 좀 먹어가다 보면 많이 좀 변하기는 마련이고 그런 어떤 그게 이제 너무 지나친 세대 갈등으로 표출되지 않고 합일점을 찾아나가는 방법들을 만들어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1988년생으로서 뭐 어떻게 보세요? 만일에 우리가 최대로치로 예상을 해서 10석이 된다. 뭐 그 진보당 세력이.
네. 근데 저는 지금 이재명 대표가 이제 뭐 우리가 경제학에서 이런 표현 쓰잖아요. 꼬리가 몸통을 흔든다 이런 표현 쓰는데 이재명 대표가 그 몇 석 진보당에 흔들릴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예, 그래가지고 그냥 우리 곽 고수님이 아니라 봉 고수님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예, 봉 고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예, 유권자들을 설득하는 게 중요한 거지 뭐 이들을 막 이렇게 막 탄압하는 모양새로 비춰주면은 또 결국에 이게 빌미가 돼서 더 키워주는 꼴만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봉달호 교수님이세요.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오늘 저희가 이런 자리를 마련한 것도 뭐 특정 세력에 대해서 특정 정치 집단에 대해서 뭐 낙인 찍기 혹은 뭐 이렇게 악마화 이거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그분들이 제 메일 늘 공개돼 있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주시면 전 언제든지 모시고 싶어요. 근데 정확히 어떤 정치 세력이건 무슨 생각인지 국민들한테 꺼내놓고 얘기를 하는 게 필요하지, 나의 핵심 생각은 슬며시 뒤로 숨기고 다른 생각을 좀 포장하면서 이런 거는 사실은 민주주의를 왜곡하는 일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제 봉달호 교수님 모셨고요. 맘 같아서는 저희가 한 시간 더 이렇게 앉혀두고 싶지만 지금 유니폼 입으신 것처럼 다시 선거운동하러 <laughs> 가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보내드려야 할 시간이 됐는데요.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언제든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우리 봉달호 선생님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시면 제 이메일로 혹은 저희 프로그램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의도 고수 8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